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민족 중에 많은 분들이 오늘 바쁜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산으로 또 절로 가야 되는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 오늘 이렇게 주의 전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그 어느 때보다도 제가 환영합니다. 우리는 항상 저리로 가는 자가 아니라 교회로 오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다윗과 압살롬이 5년 만에 화해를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극적인 상봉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사실 그 만남은 극적인 상봉, 화해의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무엇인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이 자신을 더 이상 왕의 후계자로 왕의 자리를 자기에게 줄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결론을 얻습니다. 그것을 확인했습니다. 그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압살롬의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압살롬의 행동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1절 한번 보실까요? 자, 1절 보니까요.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압살롬과 다윗의 만남 이후에 이 압살롬이 달라졌습니다. 두 가지가 달라졌습니다. 하나는 그가 병거와 말을 타고 호위병 50명을 대동하고 다닙니다. 여러분, 이 호위병 50명, 요즘으로 따지면 수행원 아니면 보디가드 50명을 데리고 다닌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정도 규모일까요? 여러분, 이 호위병 50명이 얼마나 대단한 인원이냐 하면 당시에 다윗 왕의 호위병이 30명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다윗보다 더 많은 호위병을 데리고 다닙니다. 나중에 솔로몬 왕이 호위병이 있었는데 솔로몬 왕의 호위병은 60명이었습니다. 그러면요, 솔로몬 왕, 다윗 왕 수준의 호위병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누가요? 지금 왕자입니다. 그것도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 아닌, 왕손이 아닌 사람이잖아요. 자, 그가 이렇게 50명의 호위병과 그리고 병거와 말을 타고 다닌다. 뜻이 무엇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내가 이제는 이스라엘의 왕이다라는 그런 말을 지금 자기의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압살롬은 매일 아침 일찍부터 성문 길 곁에, 성문이 있는 길 옆 광장에 출근합니다. 우리로 말하면요, 시내 한복판에, 한마디로 청와대 앞에 거기에 홀로 서 있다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지금 대선 준비를 미리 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압살롬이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압살롬이 이렇게 해서 얻고자 한 게 무엇일까요? 압살롬이 나중에 헤브론에서 자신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음을 선포하는 그런 반역을 저지르는데 그 장소는 또 왜 헤브론이었을까요? 오늘 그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압살롬은 참 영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는요, 철저히 왕이 되고자 준비하는 왕권의 욕심을 놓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모든 행동은 한마디로 이유 있는 행보만 했습니다. 그가 철저히 준비할 뿐만 아니라 성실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는요, 심지어 필요하다면 때에 따라서 인내까지도 가능한 아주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권을 위한 기반 조성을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 갔던 것입니다. 자, 먼저 자신을 왕권 계승자로 인정해주지 않는 아버지 다윗에게 실망한 압살롬은 스스로 왕이 되기를 준비한 것입니다. 이미 당시에 솔로몬을 후계자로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후계자가 이미 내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것을 잘 알고 있는 그는 곧바로 왕권의 상징인 전차와 말을 타고 다닙니다. 그리고는요, 왕보다 더 많은 호위병을 데리고 다니면서 자신의 권위를 왕의 권위와 동일한 급으로 보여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압살롬은 나라를 얻기 전에 백성들의 마음을 먼저 얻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이 사람은 영리하다라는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일정한 행동을 몸으로 보여줍니다. 아주 거의 4년 동안 똑같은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압살롬은 고대 사회의 송사가 벌어지는 공간, 요즘 우리로 말하면 재판정인데 당시에는 야외에서 모든 사람이 보는 재판을 했습니다. 그 공간이 바로 성문입니다. 성문 앞입니다. 그 성문 앞 길 곁에서 송사가 있는 자를 만나 주었습니다.
자, 그의 하루는 재판받으러 왕 앞에 오는 사람들을 먼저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왕들이 하는 일 중에, 특히 이스라엘 왕들이 하는 일 중에 이렇게 송사가 있는 사람들을 만나주는 것, 그것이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문고라는 제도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제도처럼 드고아 여인의 한을 가지고 있다 하니까 그를 만났죠. 나중에 솔로몬도 그 두 여자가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그 재판할 때도 왕이 직접 재판하는 것이 바로 이런 상황인 것입니다. 자, 그렇게 왕을 먼저 만날 때 이 압살롬이 어떻게 하냐면 물어봅니다. 어이구, 그래, 어디서 왔습니까? 어느 동네 사람입니까? 아, 그래요. 실컷 얘기 다 듣습니다. 그리고는요, 얘기를 다 듣고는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의 말을 한번 보십시오. 2절 한번 보실까요? 자, 3절이네요. 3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 호위병 50명이나 데리고 병거와 말을 타고 곧 왕의 권위를 가진 자가 억울한 일을 가지고 막 답답해하는, 너무 괴로워하는 그 사람을 붙들고 너의 말이 옳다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너의 말이 옳다. 그러고는 뭐라 그러죠? 그런데 너의 송사를 제대로 들으면 너 말이 분명히 맞는데 왕이 내 송사를 제대로 들어주는 사람을 안 세워줬구나. 이건 누가 잘못했다는 거죠? 왕이 잘못했다는 말이죠. 그러고는 어떻게 합니까? 한번 보실까요? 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가 재판관이 되면, 내가 왕이 되면 내가 제대로 정의를 베풀어서 너같이 억울한 사람을 내가 다 구해줄 수 있는데 참 아쉽네. 내가 기회가 없네. 지금은 아직 왕이 아니니까. 지금 그렇게 여운을 남기는 겁니다. 여러분, 그 말을 듣고 송사로, 억울한 송사로, 답답한 일로 힘들어하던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너무 고마워서, 야, 이렇게 압살롬 왕자를 뵈니까 내가 너무 오늘 마음이 편하고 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니 너무 고맙습니다 하고 인사하려 그러면요, 어떻게 합니까? 아유, 그러지 말라고 손사래를 치면서 어떻게 하죠? 그를 붙잡고 따뜻하게 입 맞춰주는 거죠. 우리로 말하면요, 포옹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감동이죠. 감동. 감동 그 자체가 되는 겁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아멘. 여러분, 이 압살롬이 어떻게 마음을 훔쳤는지를 오늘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 압살롬은 굉장히 이 사람이 영악하다라는 게 뭐냐면, 자, 송사하러 온 이 모든 백성들이 왕을 다 만나기도 어렵죠. 또 왕을 만났다 칩시다. 왕을 만나서 다윗 왕을 만나서 다윗 왕께 송사를 부탁했을 때 이길 확률이 몇 프로입니까? 이길 확률이요. 반반이겠죠. 반은 자기 말이 맞다 그럴 거고 반은 내 말이 틀렸다 그럴 거 아니에요. 재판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압살롬은 어떻게 됩니까? 압살롬은요, 누구를 만나든 그 사람 편입니다. 100%입니다. 심지어 쌍방 두 사람을 다른 시간에 만나도 네 말이 맞다, 네 말이 맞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재판 결과를 받았을 때 자기가 승리한 사람은 압살롬이 그냥 고마운 사람으로 끝나면 되지만, 승리하지 못하고 재판에서 패소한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압살롬은 맞다 그랬는데 다윗 왕은 나를 패소를 시켰다. 내가 잘못됐다 그랬다. 그럼 마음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다 압살롬에게로 가는 거죠. 여러분, 정치인들 중에 변호사 출신이나 아니면요, 인권운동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런 사람들이 그 정치인이 되는, 또 정치인 중에 많은 이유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또 이와 같이 민심을 알고 그 마음 아파하는 사람, 참 힘들어하는 사람, 괴로워하는 사람들과 함께했기 때문에 그들은요, 평생 그 사람 편이 되는 것입니다. 자, 4년 후에 그는 다윗 왕에게 헤브론으로 좀 갔다 오겠다고 허락해 달라 그럽니다. 자신이 서원이 있다고, 그 서원을 내가 했는데 헤브론에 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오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합니다. 헤브론은 제단이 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태어난 그 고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는요, 그가 그곳을 택한 더 큰 이유가 있죠. 바로 다윗이 왕으로 세움받은 곳이죠.
이유가 분명하죠. 다윗이 왕으로 세움받은 그곳에서 자신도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왕 되려고 갑니다 소리는 못하니까 제가 서원이 있습니다. 제가 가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라고 거기를 가는 것입니다. 이미 많은 이들과 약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나팔 소리가 들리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 가운데서 일제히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선포하라라고 정탐꾼들, 자기 사람들을 다 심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일제히 이스라엘 전역에 압살롬이 왕이 되었다라는 소문이 퍼지게 되는 거죠. 이 모든 일을 얼마나 조직적으로 얼마나 비밀리에 진행했는지 청함받은 모든 사람들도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볼까요? 11절 한번 보겠습니다. 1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아멘. 여러분, 신하 200명을 지금 헤브론으로 불렀습니다. 물론 이들은 지금 압살롬의 계략을 알지 못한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죠. 그러나 어쨌든 그들 모르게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 어떻게 그들을 다 인도했는지 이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왕이 되신 이스라엘의 반역이라니 참 황당하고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그것도 아버지가 지금 왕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반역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윗의 나라가 이렇게 쉽게 반역에 넘어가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게 한번 보실까요? 12절 후반절 한번 보시면요. 반역하는 일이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어떻게 압살롬 쪽으로 다들 마음을 이미 압살롬이 왕이 됐으면 좋겠다. 다윗에 대한 불만도 있었고 사회적인 불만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압살롬이 왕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민심이 그리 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하의 다윗이 다스리는 이 나라가 이렇게 갑자기 그 백성들이 갑자기 이렇게 마음이 돌아설 수 있습니까?
아니면 그 정도로 압살롬이 대단한 조직력과 장악력, 대단한 정치력이 있었던 것입니까? 우리가 아는 다윗은 정복군주입니다. 나라를 정말 최대로 넓힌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전쟁에서 지는 법이 없는 그런 아주 강성한, 아주 힘있는 그런 다윗입니다. 그리고는요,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을 힘입고 철저히 신앙으로 무장된 그야말로 강력한 왕입니다. 신앙의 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했던 왕이죠. 그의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 이런 황망한 결과를 가져오게 했을까요? 그는 이방 대적에게는 철저한지 몰라도 자식의 문제만큼은 지금 계속 암논, 다말, 그리고 압살롬 얘기를 보면서 굉장히 아버지로서 자식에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너무나 무기력하다랄까요? 이상할 정도로 존재감이 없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까? 자, 또한 다윗에게는 아쉬운 것이 발견됩니다. 이렇게 반역 사건까지 확대하지 않을 수 있었는데 너무나 아쉽고 너무나 이 기회를 놓친 것이 참 원통할 정도입니다. 압살롬이 본격적으로 왕위 찬탈을 준비한 모습이 충분히 보였지 않습니까? 압살롬이 지금 숨어서 준비한 게 아닙니다. 지금 갑자기 병거를 타고 나오지 않나, 말을 타고, 그러고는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호위병 50명을 대동해서 지금 성문 앞에서 4년 동안 그렇게 하고 있는데 다윗은 지금 그걸 몰랐을까요? 여러분, 다윗이 몰랐을까요? 이스라엘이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닙니다. 다윗은 철저히 방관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성문 곁에서 그의 아주 석연찮은 행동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아유, 우리 왕은 그런 재판관을 안 세워놔가지고, 아유, 우리 왕이 잘했으면 됐는데, 아유, 우리 왕이 잘못해가지고 당신의 억울함을 당하고 있다고. 여러분, 그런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지금 현재 이스라엘 각 지파마다 자기 사람을 심었다라는 것은요, 계속해서 이 압살롬이 다른 사람을 만났고 접촉했고 서로 긴밀한 연락을 했다는 건데 어떻게 다윗은 전혀 모르고 있었을까요? 전혀 눈치를 채지 못했다? 전혀 몰랐다. 여러분, 그게 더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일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200명의 신하들이 한날 한시에 자신도 모르는 행사에 참여합니다. 그것도 헤브론이라는 곳으로 지방으로 갑니다.
그럼 결국 그곳에서 반역 모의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데도 몰랐다? 그럼 도대체 지금 다윗 왕은 지금 이 나라에서 뭐 한 거죠? 좀 상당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자기 바로 코앞에서 반역 모의를 하고 준비하고 있는데도 신하들이 그렇게 200명이나 지금 반역 모의에 동참하는데도 전혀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은 어떤 이유인지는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 상당한 문제로 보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드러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궁극적이고 기초적인 문제, 기본적인 문제, 원인 제공한 문제였습니다. 다윗이 그의 자녀였던 다말과 압살롬의 그 원통함을 몰라주었습니다. 그리고는요, 복수의 칼을 가는 압살롬을 전혀 위로해주지 못했습니다. 거기다가 외갓집 그술로 도망갔다가 겨우 5년 만에 돌아온 그 아들을 위로하거나 그와 화해하거나 아니면요, 그를 불러다가 따끔하게 책망하고 네가 뭐 잘못했는지 알겠냐? 네가 뭐 때문에 문제가 있다. 분명히 짚고 넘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뭘 하든 방관했습니다. 그가 뭘 하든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방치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정말 너무나 비극적인 반역 사건입니다. 그것도 아들이 반역했잖아요. 결국 이 사건의 시작은 국가의 반역 사건이면 시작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됐죠. 시작이 아버지와 자식 사이의 문제가 불씨가 되었다라는 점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이 다윗 왕가에서만 일어나는 일일까요? 오늘 다윗 왕은 좀 잘하지. 아이고, 그 집은 왜 그래? 그 나라는 왜 그래? 하고 끝낼 수 있는 일인가요? 더 나아가 다윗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보응이기에 다윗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그냥 넘길 만한 일입니까? 여러분, 여기서 반드시 필연적인 이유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자녀와의 관계를 확인해야 합니다. 가족 중에 마음이 아픈 채로 상처를 가지고 그렇게 어딘가 웅크리고 있는 가족이 없는지 우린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도 남들은 전혀 알지 못하는데 자기만의 고통을 가지고 그렇게 아픔 중에 있는 그런 가족은 없는지, 그런 자녀는 없는지, 그리고 그 자녀에게 내가 고통을 주었고 내가 아픔을 주었고 내가 그를 슬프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을 돌아보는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은혜의 치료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복된 가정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가정, 하나님께서 축복의 자녀로 주신 귀한 자녀손들, 하나님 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저들과 우리 모든 온 가족이, 온 자녀와 그 모든 후손들이 하나가 되어 더욱더 아름다운 관계를 가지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한 가정이 건강한 사회를 만들며 건강한 사회가 참으로 더욱더 온전한 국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와 같은 일에 더욱더 우리 모두 아름답게 쓰임받는 참으로 귀한 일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를 사랑한다고 또 그 자녀를 더 귀한 자리, 은혜의 자리로 이끈다고 참 그렇게 애썼던 것이 그 마음이 서로 또 다르게 오해가 되어서 오해하고 있고 또 슬픔 속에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위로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크신 은혜로 우리의 가정에 함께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